보면은 이제 염소, 염소에 대한 그 평균 원자를 구하고, 그죠? 이제 우리 할 것이 뭐, 뭐냐면 한 가지 더 이어서 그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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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우다 지우다 이제 지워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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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웠어. 자, 염소 분자 식 뭐게?
씨엘 투.
씨엘 투. 그럼 염소 분자 씨엘 투? 그럼 염소 분자량 어떤 거 있을까요? 염소 분자량의 종류 몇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염소 분자의 분자량 몇 가지?
세 가지. 아, 두 가지, 두 가지다. 두 가지.
전 세 가지, 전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세 가지, 세 가지.
어떤 거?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삼십오, 삼십오,
이런 사 가지.
네 가지네.
삼십오, 삼십칠, 삼십칠, 삼십칠.
삼십오, 삼십오, 삼십, 삼십칠. 아, 그렇네. 세 가지네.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아니, 어떻게 세 가지예요?
근데 보자 보자. 염소 이거 얘는 얘는 염소 원자 두 개 만난 거.
다른데? 하나씩
그래서 씨엘 더하기 씨엘이야. 그죠? 만난 거. 만났는데 이때 경우수 보자.
음,
이때 이쪽 염소가 원자량이 삼십오 아니면 얼마?
미분법.
삼십칠짜리 있고 또 이쪽 그 염소의 원자량이 또 삼십오
네.
저거 봤던데?
아니면 삼십칠짜리 이렇게 올 수 있는 거.
옛날에 생명할 때 했던 건데.
그럼 만나는 경우 그죠? 전에 한번 했죠? 만나면 얼마? 만나면 좋은 친구
칠십,
십,
엠비씨 없어. 칠십. 만나면 얼마?
십이, 십이,
칠십이. 얼마? 칠십이. 얼마?
칠십사.
칠십사.
십사.
음, 좋네.
그래서 얘, 얘, 얘. 그죠? 총 몇 가지? 총 세 가지. 그래서 칠십 그리고 칠십이 그리고 칠십사가 있는데 끝난 거 아닙니다. 그러면 이것이 존재 비 몇 대 몇 대 몇 나올까?
일단 칠십이 제일 많아요.
존재 비율 몇 대 몇 대 몇 나올까요? 비율 누가 가장 많은지 그 비교하는 것이 아니고 그 존재 비율은 몇 대 몇 대 몇 나올까?
일단은 칠십사가 제일 작죠.
그러게요.
그래서 크기를 부등호하는 것이 아니고 그 값의 비를 구하는 거.
음,
일, 일 대 이 대 일.
우리 이것은 이제 그 멘델의 법칙도 아닙니다 이게.
삼 대 이 대 일?
그죠?
왜요?
완두콩 아니고, 그죠? 완두 아니에요.
아, 왜요?
어, 딱 보면 어, 어, 완두네. 뭐 둥근 둥황 하는 것이 아니고, 그죠?
왜요? 비슷했잖아요.
형태만 이 틀만 틀만 비슷하고 이제 해석 달라요.
근접했습니다, 선생님.
그러다가 이제 생명하고 넘어가면 생명 넘어가게. 자, 뭐 나올 거예요?
십오 대 이십 대 십오 대 이십 대 저 뭐지?
일단은 바로 이제 한 달에 보다 좀 약간 과정 좀 하면 먼저
십오 대 이십 대 오,
만나서 되죠? 되죠?
네.
그러면 삼십오짜리가 존재 비율 얼마?
칠십오,
분수라면 얼마? 사분 삼.
사분의 삼.
사분 삼 나오고 삼십칠짜리 얼마? 사분의 일 나오지.
사분의 일.
그죠? 그래서 이게 칠십, 칠십짜리 나올 확률은 어, 사분 사분 아, 사분 삼끼리 만나면 되는 거야. 곱해주는 거. 얘는 사분 삼 곱하기 사분 삼 해주면 되고, 그죠?
오.
얘는 이거 만나면 돼. 또 사분의 일과 그리고 사분의 삼 만나면 되는데 또 있지 이거? 또 있지? 똑같은 거. 그래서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 더 두 개. 두 개, 양쪽에 두 개. 얘는 존재 비율이 사분의 일끼리만 만나, 만나면 돼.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해주면 돼요. 됐나? 오케이?
네.
얼마? 구. 얼마?
육.
육. 얼마? 일. 그죠?
음.
됐습니까? 됐나? 이것도 총으로 알면 돼. 총으로 알면 돼. 질문 질문 없으면 이제 우리가 이제 원자량, 분자량에 대한 거 이제 하는 거 끝난 거 됐습니까? 그리고 평균 원자량 구하는 거 됐나? 됐습니까? 오케이? 끊어.